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쇠팬으로 감자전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사용할 팬은 지름이 37.5cm 짜리고요. 국산 제품입니다. 준비할 재료는 당근, 양파, 감자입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갈았습니다. 자, 소금하고 녹말가루를 추가했습니다. 자, 일단 무쇠팬이 깨끗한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키친타올 빡빡 문질렀는데 깨끗합니다. 불은 가장 강하게 지금 하고 있고요. 가능하면 적은 기름으로 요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기름꼴이 갈라지고 기름 물결이 보일 때 준비한 감자를 넣고요. 자, 제가 오늘 감자 요리를 하게 된 이유는 철팬, 무쇠팬, 스테인레스 팬으로 요리하기 가장 까다로운 거, 까다롭다는 것은 들러붙는 걸 말합니다. 첫째는 계란 후라이가 있고, 둘째는 두부 요리, 세 번째는 감자전, 네 번째는 생선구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길들이기가 잘못된 경우는 다 들러붙습니다. 그래서 팬이 반을 먹고 사람이 나머지를 먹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데, 저도 해보면서 잘 들러붙는지 그걸 이제 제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리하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뒤집어 보겠습니다. 약간 긴장이 됩니다만은, 뒤집기엔 성공했습니다만은 약간 탔습니다. 불 조절이 쉽지는 않습니다. 좀 기름을 가장자리에 조금씩 추가를 했습니다. 두 번째 요리에서는 타지 않도록 한번 제가 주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팬은 국산 제품인데 더 이상 생산이 되지 않습니다. 크기는 37.5cm고요. 깊이는 재보지 않았습니다만 4.5 정도 되는, 요즘 나오는 전골팬은 깊이가 5.7cm 됩니다. 이 제품은 요즘 나오고 있는 전골팬보다는 깊이가 얕은 그런 제품입니다. 자, 이런 제품이 왜 더 이상 안 나오냐면은 요즘은 가스보다는 전기를 많이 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덕션 같은 기구를 쓰기 때문에 바닥이 이제 평면이 많고 이 불판도 평면이 많습니다. 자, 무쇠 제품은 장점은 뭐냐면 이렇게 스테인리스 뒤집개로 사용해도 전혀 흠이 가지 않습니다. 너무 두껍게 해서 약간 실패했습니다. 타질 않았는데 감자떡처럼 되어버렸습니다. 자, 오늘 요리는 좀 탔습니다만은 길들이기가 잘 되고 청결하게 유지가 되면 들러붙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